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사십 대 여성 중국인 불법 체류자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이송되던 중 도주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여성은 도주한 지 열여섯 시간 만에 붙잡혔는데 이송하던 당시 불법 체류자를 관리하는 인력은 전무했습니다. 김연선 기자입니다.
제주시 애월읍 새별오름 일대. 어제 오후 세 시 반쯤 이 인근 평화로에서 마흔다섯 살 중국인 여성 A씨가 도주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A씨는 불법 체류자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서귀포시 생활치료센터로 이송되던 중이었습니다. 제주시에서 보건소 차로 이송되던 A씨는 구토 증상을 호소하며 차에서 잠시 내리겠다고 했고 차에서 내린 뒤 그대로 도주했습니다. 당시 이송 차량에는 운전기사와 간호사만 있었고 불법 체류자를 관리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불법 체류자 이송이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그거에 대해서 준비가 안 된 거죠. 어찌 보면 그 사람이 도망갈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고.
A씨는 앞서 지난달 이십팔 일 제주시내 한 유흥주점에서 방역수칙 위반과 불법 체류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제주 출입국 외국인청으로 인계된 A씨는 코로나십구 증상을 보여 진단검사를 받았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도주 뒤 자취를 감췄던 A씨는 열여섯 시간 만인 오늘 아침 일곱 시 반쯤 제주시내 한 숙소에서 붙잡혔습니다. 치료를 받기 위해 보호조치가 일시적으로 해제됐던 불법 체류자가 도망치는 일이 벌어지면서 관리가 허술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제주 출입국 외국인청은 앞으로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불법 체류자는 직접 이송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출입국 외국인청 내 격리시설에서 코로나십구 치료를 받고 있고 치료가 끝나는 대로 강제 퇴거 조치될 예정입니다. JIBS 김현선입니다.